이거 뭐 어떻게 해달라는 거야 이거? 빵리쉬 해주면 되나?
난 더 강해져서 돌아왔다.
어, 이러면 시간이 딱 맞구나. 오호, 오모시로이 하네. 슈피했다. 오케이. 오케이. 야, 샤코 이 정도면 캐리할 수 있냐? 이지 노플. 이지플 되게 싸게 뺐다. 오, 이거 되냐?
내가 여길 바꾸고 말겠어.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아니, 왜 이렇게 무리했어? 아, 이거 다 죽는 거 아니야?
길이 정직은 같다.
샤코 왜 큰 절까지 했어, 명절에? 샤코와 바드가 top에 로밍을 가가지고, 그 bottom에는 현재 그 이즈랑 유미 그리고 카이사밖에 안 남았는데,
내가 여길 바꾸고 말겠어.
제압되었습니다.
어, top에서 삼 인 다이브를 성공했긴 하는데 그 샤코가 죽어버렸어. 제압골드를 주면서. 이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가? bottom은 그 케인의 갱킹이 위협이 될 줄 알았는데 케인이 현재 위쪽 정글을 돌고 있고, 그 바드는 bottom에 합류하고 있기 때문에 bottom은 다이브까지는 안 당하고 그냥 웨이브를 조용히 받아먹을 수 있다.
도처에 괴물이 깔렸군.
포탑골드 조금 파지면서. 근데 바드랑 같이 샤코가 오고 있으니까 라인을 받아먹다가 여기서 바드 터널을 이용한 갱킹을 해주면 된다.
나는 여길 바꿀 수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된다. 그 타이밍이 너무 완벽해서 바드 딱 왔을 때 저 친구들은 아직 오렙, 오렙 오렙이고 친구들은 둘이서 경험치를 나눠 먹었고 저는 솔 경험치를 많이 먹어서 칠 렙이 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혼자서 어느 정도 데미지 탱킹을 할 수 있는 상황이고 궁극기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바드 관문과 함께 완벽하게 호응해주는 그 모습까지. 그리고 판테온은 top laner인데 여기서 싸우면 안 되겠죠?
야수에게 먹이를 주는 음, 내가
미드가 죽었는데 거기서 싸우면 미친 거죠. 어, 미쳤네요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그래도 드래곤 두 개나 챙겼으니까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정도면 이길만은 하다 아직.
그리고 딱 보면 알겠지. 지금 bottom에 케인 있습니다.
혼자 멈추지 않고 먼저 공격한다.
얘네들이 갑자기 안 무빙 쳤지.
포탑 방패가 곧 소멸.
어. 없을 수가 없어. 없을 수가.
난 어떤
뭐야, 없어? 어, 야, 없었네? 오, 샤코 갱킹 너무 좋았다, 이러면. 야, 없는데 갑자기 왜 급발진한 거야, 쟤네는? 아니, 샤, top이었는데? 얘가? 쟤네 왜, 왜 갑자기 발진했냐? 이건, 이건 제가 그 어수룩했네요. 저 친구들 무빙 보고 있는 줄 알았는데, 샤코가 맞았네.
속에서
포탑이
샤코 정답!
우리는 스스로의 방어를
파괴되었습니다.
카이사 오답!
결정해야 해.
일 차 타워를 밀면 좋겠는데, 여기 핑이 찍힌 이유가 뭘까요? 판테온 궁극기를 좀 조심하라는 바드의 그 참된 오더 같으니까 조금만 조심해 줍시다.
우리 영혼을 지키고 저들을 넘보자.
많이는 조심하지 말고. 이거 지금 조이도 아랫 무빙 치고 있고 시야 살살 먹고 있는 거 보니까 그 케인이 위에서 한번 활약했으니까 아래쪽으로 올 것 같아요. 봐봐요, 판테온 지금 있죠. 어... 그래가지고 백 핑을 찍은 겁니다. 뭔가 저 친구들 그 움직임이 수상해서 사백이 들어온 거 보니까 판테온이 존나게 컸네요.
내,
판테온 성장이 말이 안 돼요. 이거 밀어, 밀라고 합시다. bottom 타워도 줘야 돼요. 이거 막으려고 하다가 큰일 납니다. 신발은 광전사의 분노를 장착해주는 모습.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bottom을 막긴 막아야 되는데 이걸?
내 피부는 생존으로 빚어져 본능으로 연마되었다.
이쪽에 지금 적 보띠오랑 판테온이 있죠? 미드 빠져야 되죠? 왜냐? 지금 top 밀고 있으니까. 이게 상식적으로 움직여주면 저 친구들은 미, 이, 이미 모여가지고 그 손해를 보고 있어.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의 방향을 결정해야 해.
우리 사이드 운영에. 그래서 손해 안 보게 그 적팀 움직임 반대쪽에서만 이렇게 움직여주면 돼요. 갑자기 애들이 운영을 하기 시작하는데 우리 팀이? 어. 지금은 top에 어그로가 많이 끌렸잖아요. 적어도 세 명 이상 갔거든요. 그러니까 bottom 밀면 돼요. 반대편에서 이득 봐주면 돼요. 아까 전에 판테온이 bottom 왔을 때 판테온 bottom 온 것 때문에 어그로 끌려가지고 top 그 이 차까지 피오라가 밀어가지고 이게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면 돼요.
하지만
이거 갑자기 왜 이렇게 수준이 높아졌냐? 게임 수준이? 미드 쪽 빠지는 것도 그렇고 미드 친구도 그렇고 애들이 갑자기 자리 잡아버리는데? 먹고 어 살려줘
정수의 갈다.
이러면 살았죠? 여기 좀 조심하라고 핑 찍어주고 케인 있으니까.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케인 유미라 가지고 완전히 그 유리한 건 아니야. 보면 되게 바드랑 신드라랑 그 피오라랑 카이사랑 잘 움직였어. 어, 되게 잘 움직였어. 용 보자고 하니까 이거 집 갔다 옵시다. 그리고 드래곤 싸움 전이니까 핑크도 하나 사주고. 두 개 사는 게 낫긴 해요. 사실 드래곤 싸움 같은 큰 싸움 전에는. 케인에 비해서 전체적인 플레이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아주면 깔끔하게
이제
제압되어
마무리할 수 있겠죠. 여기 합류해 줍시다. 이거.
그대
이러면 게임이 거의 끝났네요.
마무리.
이건 되게 깔끔하게 마무리됐네요. 처음에 조이 잘 잘라줘가지고 이즈리얼이 좀 붕 떴어.
냥을 위해 왔으니 말이야. 과일감은 나.
붕 뜬 이즈리얼 덕분에 그 제가 이즈리얼 커팅할 수 있는 그 구도가 나왔고, 그래서 이즈리얼 잘 잡아주니까 위쪽에서 딜러진 두 명 죽었으니까 나머지 얘네들 좀 잘 큰 상태였잖아. 판테온이랑 케인이랑 유미 이렇게 붙어있으면 싸움할 만한 구도였는데 이미 위쪽 구도가 무-, 무너진 상태다 보니까 저 팀도 싸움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 사라진 거예요.
움직이는 불 사망.
이거는 조이 잘랐던 신드라가 되게 좋았어요. 이번 한판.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뭐 하나는 오겠죠, 당연히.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야.
여기 그 캠프 돌라고.
보고 배우도록.
조이 잡는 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 같아요. 조이 잡으러 옵니다. 이렇게 돌풍 이용해가지고 그, 그 W각 맞춰주고, 그리고 아래쪽 내려가가지고 이 위쪽 캠프 다 텁시다.
나갈
캠프를 턴다는 게 결국 적팀 성장을 말리고 내 성장을 하는 거라 가지고 적팀 캠프 터는 거는 되게 의미 있어요. 이게 캠프 하나가 거의 라인 하나랑 가치가 똑같거든요. 근데 적의 라인을 뺏어 먹는 거다 보니까 적, 적 정글을 뺏어 먹는 건, 그래서 이거는 성장 차이에 되게 많이 도움이 돼요. 그 라인 하나 놓쳐도 적팀 캠프 하나 먹으면 이건 안 죽는다. 어, 캠프 하나 먹으면 성장이 오히려 더 좋다고 말할 수도 있어. 어우, 야, 뭐야, 뭔, 뭔 일이야? 뭐 이게 크게 관계는 없긴 한데 그렇게 되네? 사포랜다, 판테온이. 내저까지만 나오면 W랑 이지나 다 돼가지고 게임은 거의 이긴 것 같아요, 거의. 이거는 그때 많이 흔들렸어. 판테온이 bottom 일 차 내려왔을 때 우리가 bottom 이 차까지 쭉 빠졌고 피오라가 top 이 차까지 밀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 이 차까지 미는 피오라를 마, 그 막으려고 이즈리얼이랑 유미랑 이쪽에서 머물다가 저 위까지 올라갔는데 그 상태로 카이사도 여기까지 밀, 그 bottom 일 차까지 밀어서 성장 격차 좁혔고, 그 피오라가 top 이 차 민 다음에 위 뒤로 살아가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모든
그 거기서 성장 차이가 되게 크게 났어요, 이 게임은. 그 전까지는 저쪽이 조금 유리할 수도 있는 구도였는데 거기서 확 넘어와가지고 내셔 다음에 조냐가겠죠 아마. 저렇게 암살자 조합이면. 피오라가 살아간 게 되게 컸어요, 이 게임은. 어, 피오라 캐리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이거. 미드에서 적팀한테 안 물리고 빠진 것도 되게 좋았고, 미드도 두 번 정도 살았고, 제일 큰 건 피오라가 산 것 같아요. 피오라, 피오라가 산 것 같아요. 근데 이러면 조금 애매하죠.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어... 뭐지? 유미가 궁극기를 너무 이상하게 썼는데? 야, 유미 궁 없으면 여기 드래곤 먹으면 되잖아 이거. 야, 이거 먹자. 그냥 버스 하자.
제압되었습니다.
이 층은 충분히 먹는다.
이 사냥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
아, 진짜. 어, 야, 근데 이거 이겼다. 얘가, 얘가 제일 센데 얘가 지금 한타에서 빠졌어. 야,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어, 어, 어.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야, 뺏었다, 뺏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나 궁이 없네.
사냥을 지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카이사, 그걸 믿어. 기회는 바로 그때 오는 거니까.
다 밀고 있었구나.
적의 전장을 신입니다.
안 돼, 안 돼. 빼자, 빼자. 오, 야, 이거 여기까지 뚫었네. 아, 야, 잠깐만, 이거 어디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론 귀환! <laughs> 아이고, 이겼네요. 빡세게 이겼네요. 이렇게 게임을, 그, 이번에는 좀 게임이 좀 중구난방으로 던져지긴 했는데, 가장 큰 핵심은 그 bottom 사이드 딱 밀 때, 뒤로 우리가 저쪽이 bottom에 힘 줄 때 bottom 쫙 빠졌고, top에 힘 줬고, top에 힘 줄 때 top이 잘 살아가가지고 bottom 쫙 밀었고, 거기서 봤던 이득이 너무 커가지고 이 게임은 이길 수 있었습니다. 이거 피오라가 너무 잘했어요.